너무 너무만 재미가 없어.
아, 그러니까 얘기를 좀 해봐.
뭘.
하야가 뭐라고?
그게 아니라 뉴스가 난리가 났어.
어, 어,
그래갖고 왜 이렇게 박근혜가 뭐 난리가 났어.
어.
최순길인가 그녀라고.
<laughs> 최순실.
최순실이랑. 응.
어,
알고 봤더만 최순실이가 자기 사장 노릇을 했더만.
응.
어? 지가 사장해야 된대.
어, 어,
또라이 같은 년이. 갖고 본게 막 하야하라 하야하라 돼 있어. 박근혜랑 막 빨간색으로.
어.
그래서 미친년들이 일본 새끼도 우리 싫어하는 거 뻔히 알면서 일본 놈 만나는 줄 알고 난 하야하라가 박근혜가 일본 놈 뭐 하야하라가 총리인 줄 알았어 나는. 어디 일본 총리 만나지 말라면 만나지 말아야지. 국민들이 저렇게 촛불을 들고 난리가 났는데 미친년이.
맞나?
굳이 만나려는 이유를 모르겠다고 내가 그랬다니까 애들한테. 근데 언니 무슨 말 하시는 거예요? 하야하라 그 새끼를 만난다고 하니까 국민들이 난리가 난 거 아니야. 만나지 말라 만나지 말아야지. 그래서 난 그 난리가 난 줄 알았다고 언니. 근데 봤더니 꺼지라 그 뜻이더만. 어?
아.
내려와라 이 뜻이더만.
<laughs>
<laughs>
나 이거 혜연이 들려줘야지.